KF-21 보라매가 미국 항공전문지의 평가에서 세계 4위 전투기로 선정된 것은 결코 단순한 우연이나 애국심에 기반한 편향적 평가가 아니다. 이번 평가를 내린 매체는 냉철하고 기술 중심적인 분석으로 세계 각국의 최신 전투기들을 비교했고 KF-21의 성능과 잠재력을 면밀히 검토한 끝에 내린 결론이다. 이 과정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은 것은 KF-21이 보여준 설계의 유연성과 성장 가능성, 그리고 한국 방위산업체의 뛰어난 생산 역량이었다. 가장 먼저 언급된 것은 항공역학적 설계다. KF-21은 F-22 랩터와 F-35의 스텔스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아 저피탐성과 고기동성을 모두 일정 수준 확보한 스텔스 세미하이브리드 구조를 이 점은 서방권의 고성능 전투기들과 경쟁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하며 미국 전문가들은 완벽한 스텔스는 아니지만 현실적 전장에선 오히려 효율적인 설계라고 평가했다.
이 채택하고 있다.
특히 공기흡입구의 위치와 동체하단 무장포트 구조는 F-35의 단점들을 보완한 것으로 여겨지고 있다. 두 번째로는 성능 대비 가격 경쟁력이 꼽힌다. 현재 6,500만 달러 내외로 예상되는 KF-21의 단가는 같은 세대의 전투기인 F-35, 1억 1천만 달러와 유럽의 유로파이터 타이푼, 약 9천만 달러과 비교할 때 압도적으로 저렴하다. 그러나 저렴하다고 성능이 부족한 것은 아니다. 미국 항공매체는 KF-21의 S 레이더 성능과 한국형 전자전 장비, 그리고 현재 개발 중인 국산 엔진의 효율성까지 언급하며 가격 대비 성능 비율로만 보면 사실상 세계 최강기라는 평가까지 덧붙였다. 세 번째로는 무장통합 능력이다. KF-21은 미국과 유럽, 이스라엘, 한국 등 다양한 국가의 무장을 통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자체적으로 국내 개발한 초음속 공대지 미사일과 공대공 유도탄을 운용할 수 있다. 특히 최근에는 KF-21 기체 하부에 레이저 무기 탑재를 위한 개조가 이뤄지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지며 미국 전문가들은 한국이 단순한 수입국에서 무기체계 통합국가로 변모하고 있다고 강조했다. 또한 KF-21이 갖는 외교 안보적 상징성도 평가에 큰 영향을 끼쳤다. KF-21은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한국의 독자적 군수체계 구축과 안보 자립의 상징으로 여겨지고 있다. 특히 미국 전문가들은 인도네시아와의 공동 개발 및 수출 전략에서 한국이 보여주는 외교력과 기술적 협상력을 주목했다. KF-21은 단지 전투기가 아닌 동북아와 동남아시아에서의 한국의 영향력 확장의 도구라는 말이 나올 정도다. 또한 시험비행 데이터도 전문가들의 신뢰를 얻은 큰 요인이다. KF-21은 이미 5대 이상의 시제기가 수백 회의 시험비행을 거치며 비행 안정성과 무장적합성 검증을 마쳤고, 특히 지난 7월 공개된 영상에서는 9G 기동과 고속 상승, 장거리 비행 능력을 보여줬다. 이는 단순한 개발 단계를 넘어 실전 배치까지의 거리가 그리 멀지 않다는 점을 시사하며, 미국 전문지 또한 이 정도 수준이면 당장 양산에 들어가도 무방하다는 의견을 냈다. KF-21의 정비 효율성과 운용 유연성도 주요한 포인트였다. 현재 KF-21은 MRO, 정비 수리 운용 측면에서 기존의 F-4, F-5, F-15, F-16 등과 부품 호환성을 갖추고 있어 초기 도입국이 겪는 부품 수급난을 줄일 수 있다는 점이 크게 작용했다. 또한 전자전 장비, 레이더, 전투 시스템이 모듈화 설계로 되어 있어 향후 AI 기반 조종보조 시스템이나 무인기 연동기술 도입이 비교적 용이하다는 분석도 있다. 한국의 방위산업 생태계 또한 주목할 부분이다. KF-21 개발에는 700여 개가 넘는 국내 기업이 참여하고 있으며, 이들 업체는 단순 하청이 아닌 핵심 기술 공급과 동등한 개발 파트너로서 역할을 수행 중이다. 이는 미국이나 유럽에서도 보기 드문 형태로 전문가들은 이를 군사기술 자립 국가로의 전환 신호라고 평가했다. 방산 전문가 제프리 로웰은 이 정도의 구조라면 KF-21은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한국의 방산 독립선언이라고까지 표현했다. 또한 이번 평가에서 특히 강조된 부분은 KF-21의 수출 잠재력이다. 필리핀, 말레이시아, 콜롬비아, 사우디아라비아 등이 관심을 표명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KF-21은 다양한 기후 조건에서도 운용 가능한 구조를 갖추고 있다. 이는 특히 중동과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게다가 미국 측에서는 한국이 미 동맹국이지만 F-35를 무조건적으로 강요하지 않고 제3국이 KF-21을 선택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태도는 전략적 파트너십의 새로운 모델이라며 높이 평가했다. F-35와 비교되는 구조적 단점도 존재하지만 미국 전문가들은 오히려 이것을 현실적인 대안으로 해석했다. 스텔스 수준이 F-35보다 낮다는 지적에 대해서도 전문가들은 모든 국가가 F-35를 감당할 필요는 없다. KF-21은 스텔스 성능, 운영 비용, 무장 호환성, 정비 효율성에서 균형을 이룬 차세대 전투기라고 분석했다. 특히 F-35보다 2배 가까이 낮은 운영비는 개발도상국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라는 평가다. 마지막으로 미국 내 전문가들은 KF-21을 세계 4위로 선정하며 그 근거로 현실성, 기술력, 성장 가능성을 강조했다. 즉, 지금 당장은 라팔, 타이푼, F-35보다는 약간 성능이 낮을 수 있으나 이는 현재 시점의 문제일 뿐이라는 설명이다. KF-21은 독자적 소프트웨어, AI 융합형 전투체계, 미래형 드론 연동 체계 등을 통해 2030년대 중반에는 6세대 전투기와의 경계를 허물 수 있는 플랫폼이라는 것이다. 이를 바탕으로 미국 항공전문지는 KF-21을 기술적 기반과 외교력, 산업 생태계를 고려한 세계 4위의 실질적 전투기로 선정한 것이다. 이러한 미국 전문가들의 평가는 단순한 찬사가 아니다. 그들이 말하는 KF-21의 미래는 단지 한국군 전력 강화에 그치지 않고 동북아 전체의 군사 균형과 글로벌 항공시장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함축한다. 결국 이 평가는 한국 방산의 성장, 그리고 그 핵심에 있는 KF-21이 만든 새로운 게임의 시작을 의미한다. 또한 KF-21이 향후 블록 3에서 무인 전투기와의 편대 비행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그 기술이 이미 실험 단계에 들어갔다는 사실은 미국 내 군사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큰 충격으로 받아들여졌다. 단순히 기계가 아닌 플랫폼으로 진화할 수 있는 기체라는 점이 KF-21의 잠재력을 가장 크게 끌어올린 요소였다. 전문가들은 이 같은 확장성까지 고려해 세계 4위라는 평가를 내린 것으로 해석된다. 이 같은 움직임은 곧 한국이 세계 방산시장에서 기술 소비국이 아니라 기술 선도국으로 확고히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방증이기도 하다.